안녕하세요, 타오예요. 저희는 또 다시 강릉에서 서울로 왔어요. 홍길동이 된 기분이네요. 호떡도 처음 먹어봤고 찜질방에서도 처음 자봤어요. 이번에 한국에 네 번째 온 건데 올 때마다 새로워요. 한국에서의 우당탕탕 생활기? 그럼 함께 보시죠.
저희가 찜질방을 가는 이유가 뭡니까, 타오씨?
돈 아끼려고.
예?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왜 지금 갑자기 서울에 와서 찜질방에 가냐고요.
일단 서울 왜 가냐면 영사관에 가서 비자 신청 서류 제주 하려고 서울 왔어요.
누굴까요?
홍봉석 씨 거예요.
저는 어떤 비자를 받게 되는 거죠?
학생 비자?
네, 맞아요. 요즘에 베트남의 비자 받기가 까다로워서 여덟 명이 신청했는데 다섯 명이 반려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명이 어, 합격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다?
홍봉석?
그렇지. <laughs> 조심해.
예!
이쪽으로 가! 널 보호해주겠어. 넌 소중하니까.
오, 멋있다. <laughs> 멋있다. 네, 어서 오세요. 굴호떡 있으세요?
네.
하나? 네, 하나 주세요. 얼마예요? 이천 원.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다.
먹어보네.
<laughs>
나도 한 입만 주면 안 될까? 음, 맛있네.
그치? 이런 좋은 날씨. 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따가 계란 먹을 수 있겠어? 찜질방에서?
응. 지진 발생에 대비하여 지정된 긴급 대비 장소에.
음, 이 아내가 그런가 봐.
아,
요번에 진짜 지진 많이 냈잖아.
첫, 음.
튀르키예, 시리아. 베트남은 지진 없어?
어, 한 번.
한 번?
응.
거의 없다는 거구나, 베트남도.
그럼.
한국도 거의 없어. 찜질방 만 이천 원. 잠깐만, 우리 치약, 치약은 있어? 아, 치약은 있어요? 나 여기 있는데.
어, 어, 안 들었어.
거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아, 진짜 나 계속 앞에 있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래 기다렸겠네.
응. 난 목욕탕 오래 못, 못 했어.
왜 못했어, 오래?
그 한 할머니가 어디 없어졌으니까 그냥 빌려드렸어.
자기 옷을?
어.
그럼 자기 옷은?
이거 할머니 거, 어.
갖다 줬어? 아, 대박이다. 좋은 일 했네, 그래도. 좋은 일 했으면 됐어. 계란 하나랑 식혜 하나 주세요. 이거 블랙커피 이건 얼마예요?
이천오백 원.
이것도 주세요.
Like.
따봉.
자기야, 준비하고 가자. 아, 나 씻으러 갈 거야. 응, 더 잔다고?
조금만 없었어.
여기선 잠 더 못 자. 이제 씻으러 가자. 마셔. 원래 찜질방에서 자면 다 피곤해. 왜 다 안 마셔? 다 마셔.
어, 자꾸 그 목이 너무 아팠어.
아, 건조해가지고.
어,
이제 찜질방에서 잔다는 소리는 안 하겠네.
어, 안 할 거야. <laughs> 진짜 힘들어.
눈으로 나무라고 입으로 확실한 칭찬과 축하의 말을.
컬러로 나온 게 출력 하나가 천 원으로 나오네. 와, 한 장당 천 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인 줄 알아 지금? 십일만 동이야. 이렇게 뽑았는데.
근데 보통 한국 그 주역 비용 그 정도 아니야?
아니야, 컬러라고 해도 한 장당 오백 원으로 아까 나왔었어. 천 원은 이런 건 피씨방보다도 심한 건데?
어, 어, 칠십 년도, 칠십 년도, 칠십일 년도 사이공에 있었어요.
저도 지금 사이공 호치민, 네, 지금 거기서 살고 있어요.
아, 호치민 가시는 거예요?
네, 저 거기서 이제 살고 있어요.
어, 아, 그러세요?
네. <laughs> 벌써 일 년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
오, 아유,
지금 옆에 있는 친구가 베트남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베트남 사람들 다 좋아해요. <laughs> 정말 좋아요.
네. 친구도 한국어 전공해가지고 지금 한국말도 잘하고, 예.
오, 오, 결혼하신 거예요?
이제 곧 하려고요.
어, 한다고.
<laughs> 네.
제일 재미있을 때네.
<laughs>
오, 대박. 아이고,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결혼. 예, 예. 전 베트남 사랑해요. <laughs> 예, 어, 어차피 할 수 없이 가기는 같으면은.
저도 한국 사랑해요.
뭐 그러면 정부에서 뭐 혜택 같은 보상 같은 거 없어요? 그렇게 고생하셨으면?
아, 거의 없어요.
아, 정말요?
아, 저 뭐야, 연금은 나와요. 연금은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공 같은 데 가면 오십 퍼센트.
약간 국가유공자 그런 느낌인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예, 베트남 유공자로 돼가 있어요. 예, 기차 같은 거 탈 때 뭐 삼십 퍼센트 디씨.
그러면 그때 베트남 가보신 적은 없으세요?
못 갔지요.
어, 여행으로도?
예. 예, 아, 여행 갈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 그런 고생을 하셨으니까.
워낙 그때 고생했기 때문에.
<gasps> 그러시겠다.
예, 고생인 것보다도 생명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럼 주변에서 막, 막 전사하신 분도 막 있고 그래요?
아, 이 저게 국국묘지에 가면 있어요.
예.
어,
이 사람들?
어? 저분들?
어.
이제 번역해 주는 사람들.
아,
아,
중국어, 뭐 베트남어 다 각자 자기가 있거든요. 그럼 만약 프랑스 말하면 야, 미숙인 프랑스 말 그러면 이제 프랑스 가서 이제 여기는 관광지예요.
어, 예.
이거.
네네.
옛날에 집 그대로지요.
잘 돼 있네, 한국.
예, 우리나라 좋은 나라.
진짜 좋죠.
예, 카드 하나만 가지면 어디든지 다 가요. 돈 필요 없어요.
맞아요. 아직도 베트남은 카드 안 되는 곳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예.
제가 살아보니까. <laughs>
한국 더 편해요. 근데 베트남에 아직 뭐 은행 카드 없는 사람도 많아요.
예, 내가 그렇게 베트남 가, 갔을 때는 은행이라는 자체가 별로 없었어.
예.
왜냐면 저축할 필요가 없어. 내일 죽을지 뭘 죽을지 모르니까.
그런, 그렇죠.
안 해요. 오늘 먹을 것만 있으면 되네.
네.
내일 건 내일이야.
아.
아이고, 안 됐었어, 그때.
칠십 년도면 진짜 엄청 옛날이네요.
예. 그래서 어디쯤인가?
네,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가 주세요. 왼쪽.
아, 여기? 아, 오, 있네.
네, 네, 네. 네.
어. 아, 국기가 있네, 국기가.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오래간만이다, 국기가. 베트남 국기.
이거, 이거 해주세요.
어?
네.
아, 이거를 안 올리고 그냥 왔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한 육천, 육천 원 정도 해주세요.
아니,
못 올려요?
아니, 그냥 그것만 하세요. 내가 잘못한 건데, 왜 더 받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건강하세요.
예. 예.
네.
아, 역시 베트남 사람들 눈이 이뻐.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채를 봤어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예, 예. 베트남은 눈 이뻐.
맞아요, 맞아요.
예. 어느 나라보다도.
들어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어.
됐어?
이제 기다리면 돼.
봐봐, 이거 물에 그 목욕탕 들어올 땐 물이 너무 뜨거워서, 어,
이번에 찜질방 가서 그래? 뱀이 허물 벗는 것 같아.
뜨거워서 건조해서 막, 아, 맞다. 그리고 그 목욕탕 간 후에 진짜 간지러워.
또! 헉? 물이, 물이 달라져서 그런가 보다. 아무튼 내가 서류 같은 거 틀리면 자기가 옆에서 케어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거 안 된다고. 중요한 서류 꼼, 꼼꼼히 자세히 적어야 되거든.
여기 중요한 사람. 중요한 사람.
알았지, 아저씨?
네, 아줌마.
안 돼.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아니, 베트남 사람도 인정하지. 베트남 정부기관은 진짜 까다로워.
까다로워.
응. 왜, 왜 이렇게 적었어? 다른 거 바꿔. 진짜.
진짜.
어,
저기 남산 보인다. 남산은 가봤었지?
어, 어,
한번. 누구랑? 또 모델?
어.
나랑 가야지.
진짜 자기 몰랐잖아.
자기 이빨, 이빨에, 이빨에 지금.
지금 다른 게?
어,
어, 그렇게 많아?
어.
애초에 얘기해야지.
지금 봤지. 다음엔 결혼 비자 합시다. 알았지?
싫은데?
해줘.
그럼 그 그럼 그거 자기 베트남 가기 위해서 뭐 결혼한 거 아니야?
미쳤어. 내 인생을 그렇게 <laughs> 어이없게 내가 선택을 할 것 같아? 내 인생 소중하거든? 자기랑 결혼한다는 생각이니까 한다는 거지. 바보야. 와, 어이없네.
거기 열쇠 몇 개 했어.
열쇠가 뭐야? 몰라.
그거
무슨 말인지 몰라.
뭐 몰라.
무슨 말인지 몰라.
말 돌리지 마.
무슨 말인지 몰라.
말 돌리지 마. 어?
뭐?
말 돌리지 말고 몇 개 했어.
뭐?
거기 남산타워.
몇 개가 뭐야? 갑자기 무슨 말이야?
이거 거기가 그 잠금 있잖아.
아, 몰라.
아마 아마 돌리지 마. 봐. 아, 와. 엄청 많이 했네.
타오야.
엄청 많이 했네.
타오야.
아, 몰라.
타오야.
또 만나요. 우리.